앞으로는 모든 어린이집이 삼 년마다 의무적으로 정부 평가를 받아야 합니다. 아동학대 논란 등이 끊이지 않는 어린이집에 대한 관리와 감시를 강화하기 위한 조치인데요. 현행 어린이집 평가 인증 제도에 따르면 어린이집은 자율 신청 방식으로 다섯 곳 중 한 곳은 평가 사각지대에 놓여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보건복지부는 영유아보호법 개정에 따라 십이 일부터 어린이집 평가 인증 제도를 자율 신청 방식에서 의무제로 전환한다고 밝혔습니다. 복지부는 이번 의무제 전환에 따라 지금까지 한 차례도 인증을 받지 않았거나 인증 유효기간 만료를 앞둔 어린이집을 우선 평가 대상으로 선정해 통보하고 평가에 들어갈 방침입니다. 복지부는 평가 인증 수수료를 폐지해 평가 비용을 전액 국가가 부담하기로 했고, 대신 평가를 거부할 경우 관련 행정처분이 내려질 예정입니다.